조리를 하는 도중 화력이 약해지거나 전원이 자동으로 꺼졌을 때 AS 신청 전에 먼저 확인하여 조치를 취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코웨이 전기레인지는 2개 이상의 다중 화구를 사용할 경우 에너지 sharing에 의해 일정 출력 이하로 출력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. 제품에 안전하게 전력 공급을 하기 위한 기능이며 정상적인 현상입니다. 그리고 사용 용기 바닥의 온도가 갑자기 올라가거나 설정 온도에 도달할 경우 온도 과상승 방지 기능에 따라 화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. 화구 동작 후 일정 시간 동안 버튼 입력이 없을 경우 소비자의 안전을 위해 동작 중이던 화구가 자동으로 꺼지고 전원을 켠 후 버튼 입력 및 화구 동작이 없을 시에도 사용자의 안전을 위하여 20초 후 전원이 자동으로 차단됩니다. 자동 꺼짐 기능은 사용자의 안전을 위해 화력 단계에 따라 최대 작동 시간을 제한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